안녕하세요, 웰니스랩 이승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테이핑, 테이핑 영상입니다. 제가 사용할 테이핑은 프리컷 머슬 테이프 요거, 그리고 프리, 테이핑의 목적, 그리고 테이핑의 효과, 제가 이렇게 띄워드리는 표, 그리고 그림, 이거를 확인 한번 해보시고 아, 이렇게 테이프를 사용하는구나 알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볼까요? 두께 오 센티미터 테이프를 준비하시고 손가락 관절 부위의 둘레 길이만큼 잘라서 감아줄 거예요. 테이프를 손가락으로 감아서 본인의 손가락 둘레를 확인하신 후 그 길이에 맞춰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테이프 중앙에 좌우 점선 중 하나를 골라서 한 번 더 잘라주세요. 두꺼운 테이프부터 관절과 함께 아랫부분에 붙일 겁니다. 끝에서 조금 떨어진 부위를 뜯은 후 먼저 살짝 붙이고 끝부분을 마저 붙여주세요. 남은 부위의 테이프를 잡고 정했던 방향으로 감아주시면 끝! 나머지 테이프도 마찬가지로 끝에서 조금 떨어진 부위를 뜯은 후 먼저 살짝 붙이고 끝부분을 마저 붙여줍니다. 남은 부위의 테이프도 똑같이 감아주시면 끝! 삼십오 센티미터 테이프를 한 줄 크기로 잘라주셔서 준비해주세요. 그래서 손가락을 손등 쪽, 바닥 쪽, 위쪽 X자 모양, 아래쪽 X자 모양으로 붙여줄 거예요. 끝 일부분을 뜯어주시고 손등에 일부를 붙이신 후 잘 고정시켜줍니다.
그리고 바닥 쪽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손등을 감싸고 바닥 쪽 X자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한 바퀴 감으셔서 테이프가 위를 향하게 감아주셔서 손등 쪽 대각선 방향으로 붙여주시고 한 바퀴 감아서 위쪽에서도 X자 모양이 나오게 감아줍니다. 이렇게 감으면 다 했어요. 나머지 테이프 부위는 가볍게 손가락을 감아주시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끝입니다. 쉽죠?